디저트 꼭 먹어야 돼?
야, 내가 그 너네 집에서 한 시간 거리 딱 지하철 타고 와가지고 그리고 마셨는데 안 먹어줄 거야? 너가 괜찮은 거 같은 걸로 하나씩 골라봐. 야, 한약 맛 이거다.
그니까 한약만.
한약, 한약 냄새 이거였어.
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옆에 있는 제 친구 원준이거든요. 아시는 분들은 아는 우리 단골. 일단 오늘 간단하게 이렇게 방송 준비해봤는데 짜장면 일단 먹으면서 디저트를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일단 간단하게 짬뽕이랑 짜장면, 계란볶음밥 준비했는데 얘는 안 먹고 저만 먹을 겁니다.
전 먹고 와가지고.
오늘은 친구랑 같이 할 건데 그 얼마 전에 친구가 일본을 갔다 왔어요. 일본에 갔다 왔는데 디저트를 좀 많이 사왔어요. 근데 저보고 뭐 컨텐츠 각이라면서 뭐 디저트 엄청 바리바리 싸들고 왔더라고요.
그러니까 그거지. 내가 말했던 거 있잖아. 이거는 이제 영상이 올라갔을 때 오만 회 이상이다.
오만 원 이상이라고?
무조건.
어째서지? 코딱지 맛 젤리 이런 거 이런 거는 다 알잖아. 그런 거 아니지?
아니, 아니 뭐.
<laughs> 아니라고 말 못하는데. 아무튼 오늘 간단하게 먹방 진행하면서 디저트 먹어보도록 할게요. 그래도 옆에서 같이 뭐라도 드셔주셔야 보는 사람 입장으로서 좋습니다.
그러면 너가 비벼봐.
뭐 어느 정도 스탑해?
어, 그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.
어, 이거는 먹는 것도 아닌데. 야, 대식가 먹방에 와가지고 진짜 야, 우동이도 이거보다 많이 먹겠다 야.
내가 말했잖아, 그거야. 모든 거를 너희 기준으로 두면 안 된다니까.
아니 나는 아 일단 짬뽕부터 먹을게요.
그러면 큰일 나.
여기 차돌 짬뽕이거든요. 차돌.
음,
음, 어 맛있다.
맛있네.
원래는 그냥 저희끼리 밥 먹고 키려고 했는데 방송 키면서 먹어야 좀 괜찮지 않을까. 음,
국물 좀 주라잖아.
아 괜찮아. 너 국물 먹고 싶어?
나 뭐 국물도 없다 뭐 그런 거야?
에, 뭐 디저트 줬는데.
그래, 진짜 진짜 많이 준비했어.
아, 창문 열고 먹어야겠다. 밖에 비 오잖아.
비 오는 날 면 먹어줘야지.
그치, 비 올 때는 이 면만한 게 없거든. 음, 이것도 한 입 먹을래? 볶음밥. 아, 여러분 탕수육. 이거 완전 안에 쫄깃쫄깃해. 쫀득쫀득하면서.
음, 몇 살 때부터 친구예요?
첫 만남은 우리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만났고,
이제 친구로 지낸 거는 고삼이죠. 그 열아홉 살 때부터 지금까지 쭉 비즈니스 친구예요. 약간 이제 서로 한 놈이라도 잘 되면은 이제 둘 중에 하나 피 빨아 먹으려고 비즈니스, 비즈니스 관계.
이제 근데 상대가 너무 하이 클래스로 올라간다? 그럼 최윤호요? 나 그런 유튜브 잘 안 파가지고.
<laughs> 나 근데 지금 너무 맛있게 먹고 있거든? 근데 우리가 지금 이거 끝나고 이거 먹고 디저트를 먹어야 되잖아.
그치?
디저트 꼭 먹어야 돼?
야, 내가 그 너네 집에서 한 시간 거리 딱 지하철 타고 와가지고 그리고 마셨는데 안 먹어줄 거야?
혹시 뭐 시청자분들한테 언질 해줄 만한 거 없음?
윤호의 방송을 보면 웃거나 놀라는 표정만 많이 봤잖아요. 여러 가지 표정들을 보게 될 거예요. 이번에 한 열다섯 가지 정도 나올 거예요.
일단 원준아, 나 크게 한 입 먹을게. 자, 잘 먹겠습니다.
아니 뭐 친구 따라 배운 거라 뭐.
아, 근데 거의 다 먹었어. 밥 말아서 크게 한 입 가나요? 아, 당연한 거 아닙니까? 저는 한 입 무조건 크게 크게 먹어야 돼요.
일단 그거 먹기 전에 아 그거를 맨 마지막으로 먹자.
진짜 디저트 더 야무지게 먹어야겠다. 야, 꺼내봐.
첫 번째로 일본 디저트 하면 국민 디저트죠. 로이스 초콜릿. 근데 세 가지 종류로 사왔어요. 이건 모두가 다 아는 오리지널. 오리지널보다 좀 더 진한, 그러니까 마일드 밀크 맛. 그리고 세 번째로 너가 그때 방송에서 술이 들어간 초콜릿 안 먹어봤다길래 그래서 이게 술이 들어갔습니다.
술 들어가. 아,
님들 이거 먹고 운전하면 음주단속 걸려요. 안 돼.
그럼 수리수리 마술이네. 진짜 그 사람들 놀라니까.
가와이네. 용고에 들어있길래.
비약 비약. 우, 우디가 우디 같이 생겼다.
음, 귀여워. <laughs>
약간 아씨, 먹으면 안 될 것 같이 생겼어.
야, 우디 같다 하니까 더 먹기 그렇잖아.
약간 아, 모카본 모카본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.
아, 먹어볼까?
난 이거 갈라줘야겠다. 오, 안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
맛있는데?
음, 이거 딱 생각나는 빵 맛이 있어. 그 동네 빵집에 가면은 상투 모양 빵 아세요? 딱 그 맛인데? 자, 일단 초콜릿도 먹어야 되니까 난 요거부터 일단 한 입 간단하게 맛만 보고.
음, 그래.
음. 아, 딱 그냥 먹기 전에는 굉장히 부석부석해 보이고 건조해 보이는데 들어가자마자 침샘이 막 터져가지고 <laughs> 와, 이게 오아시스지.
그치.
얘가 오자마자 냉장고에 넣어놨거든요. 아유, 크가니 먹을래. 와, 일단 한 입 먹. 와,
뭐야 이거 언제 이런 거야 이거.
와, 우유 맛있어 보이지 않아? 우와.
아직 더 나왔어.
아, 자, 일단 오리지널 먹어봤고요. 이거 술 들어간 거 먼저 먹자.
그래?
짠.
자,
야, 사케 먹는 기분인데 뭔가? 단맛은 좀 덜하거든요, 오리지널보다. 초콜릿을 먹고 있는데, 야, 너 혀에 초콜릿 얹어놔. 가만히 있어. 그 위에 이제 소주 한 방울씩 뚝뚝 떨어뜨린 느낌이야. 나 오늘 취할 거야. 취하고 싶다. 자, 마일드 밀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뭐 보자.
어, 어, 이거는 깔끔한데 좀 더 씹히는 감이 있어요.
깔끔하다.
어, 약간 살짝 말랑카우 씹히는 느낌도 조금 나요.
음, 이게 진짜 밀크 같은 느낌이다 이거.
음, 약간 질감도 뭔가 마시멜로 끓기는 느낌이 있어.
세 명? <laughs>
<laughs> 음, 근데 우유에 찍어 먹으니까 별로다. 오리지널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아 그래. 그래도 또 오리지널 최고다.
음,
세 번째로 곤약 젤리. 일본에서 많이 유행했었죠 이게 한국에 또.
음, 곤약 젤리는 음, 딱히 설명할 맛이 없어요.
딱 그냥 알던 그 맛? 응. 응, 딱 알던 그 맛 여러분이 아는.
곤약 맛있네. 벌써 다 먹었는데.
음, 뭐.
꺼내, 꺼내지 그래 이제.
자 이제 술 꺼낼까? 이제 사실 이게 메인 컨텐츠지. 낭만 있네.
어이, 꺼내보시게.
<laughs> 사실 아 근데 이거 앞에서 빌드업이 너무 잘못됐어. 나 너무 이미 추측을 많이 해버려가지고.
해리포터 젤리다.
야, 해리포터 젤리입니다. <laughs> 근데 너는 이게 무슨 맛이 있는지 모르잖아.
그치.
해봤자 뭐 코딱지맛 뭐 이런 거밖에 모르잖아. 대충 설명해드리자면 해리포터라는 영화에 이제 젤리가 있어요. 근데 이 젤리도 마법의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젤리가 엄청 다양한 맛이 나요. 막 무슨 그냥 이제 먹었는데 막 수박 맛이 날 수도 있고 그냥 뭐 우리 여러분이 아는 뭐 라임 맛 뭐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고. 근데 그거 말고도 뭐 코딱지 맛? 뭔가 뭔가 사람이 먹어서는 안 될 거에 그 물질의 맛을 가질 수도 있는 거죠 뭐.
우동이. 내가 일본어를 들으면 알아듣거든.
음, 알았어.
근데 읽지 못해. 이, 이, <laughs> 읽지 못해.
네, 유노 씨, 이거 당신이 먹어야 할 이유가 있어요, 이거.
뭔데요? 나 유튜버라서?
아니요? 그 당신이 이제 최근에 유튜브 영상을 뭐 이때 이때 올리겠다 했잖아.
응.
근데 그때 좀 몇 번 어겼어. 시청자들은 사정이 중요하지 않아. 결국엔 너가 안 올렸으면 이제 안 본단 말이야.
어, 맞지?
음.
야, 이거 나 냄새가 궁금해. 전체적으로 냄.
그냥 다 깔아볼까? 그냥, 그냥 바닥에 다 깔까? <laughs> 아, 뭐야?
<laughs>
어, 어.
이 맞나? 한 번만 맡아봐봐.
오, 와, 또.
이거 니도 그냥 아무 생각 없었으면은 <laughs> 입에서 욕 나올걸 이거.
너가 괜찮은 것 같은 걸로 하나씩 골라봐.
핑크색은 비교적 좀 안전해 보이거든.
음, 핑크색 한번 먹어볼래?
어, 맛있다 이거.
자, 핑크색은 솜사탕 맛이었습니다.
음.
아, 자, 한번 다음 거 골라보세요.
야, 이건 좀 뭔가 그 약간 관절 보조제, 영양제 같이 생겼는데?
음,
맛있는 것 같은데요?
아, 파란색 맛은 블루베리 맛이었습니다.
음.
네. 뭐 저거? 음, 그럴 수 있지. 어? 이거였어?
어, 맛있다.
이거였어?
음. 레몬 맛인 것 같은데?
음, 레몬 캔디 맛입니다.
음.
난 먹을 생각이 없었는데 갑자기 시청자분들이 다 먹으래 나보고 지금.
자, 요번엔 요거 먹겠습니다.
뭐야 뭐야 뭐야.
이거 씹는 순간,
어, 나 괜찮은데? 뭐라 해야지? 이게 무슨 맛이야 이게 대체? 한번 볼까? 무슨 맛이지?
어, 봐봐.
비누 맛이랍니다.
그래.
비누 맛이었어 이게?
나 왜 거품이, 거품 날 것 같냐, 왜. 생각을 했거든. 야, 빨간 거 가자, 빨간 맛.
빨간 맛?
들어가자.
자, 빨간 거 하나 둘 셋.
빨, 빨간 맛.
이게 왜 안 먹어? 야, 한약 맛 이거다.
그니까 한약맛.
한약 냄새, 한약 냄새 이거였어. 너 한약 이거였어. 계피 맛.
계피에서 한약 맛 좀 나다가 계피 맛이 나요.
요즘 왜 똥손 됐어 갑자기.
어, 어.
뱉으면 벌칙이냐는데? 뱉으면 한 개 더 먹게 합시다.
뱉으면 이십사 시간 노방종.
그 정도야?
어, 니가 뱉어도 니가 하러 와야 돼.
내가 뭐야? <laughs> 내가 뭐라 하는데.
약간 요거 좀 영롱해 보이는데.
그러니까 이게 조명 때문에 비슷해가지고.
요거 요거.
맞지 않아?
어, 요거 맞아.
하나 둘 셋.
민트 맛인가?
민트치고는 뭔가 날, 날 것의 맛인데? 풀 맛이요.
그래.
<laughs> 야, 풀, 어, 맞, 맞는 거 같긴 해.
민트, 민트 약간 fresh한 맛이 났다니까.
풀 맛이 있어. 나 살면서 처음 보는데.
할라피뇨 맞는 것 같은데?
나 못 먹을 맛은 아니거든.
맛있어.
음.
바닐라 맛인 것 같은데? 호호호호!
소세지 맛?
이게? 맛있다 이거.
어, 진짜 썩은 바나나 맛이었어. 근데 썩진 않았어. 맛있는데?
매운데?
흑 후추 맛.
음,
아, 이 정도면 그래도 선방했다.
음.
일기토.
바꿀 기회 있나?
아, 없다.
아, 오케이.
협상하는 거.
남자는 못 바꾸고. 아, 뭐 하나 둘 셋. 아.
너, 넌 무슨 맛이야? 오렌지 맛 아니야?
와, 와, 아, 잠깐 입안에서 냄새가 안 빠져. 나 지금 식은땀 나.
나도 나오고 있어.
나 이거 봐봐.
나 더.
아, 근데 진짜 개많이 흘러.
<laughs>
토 냄새 나요? 아니, 토 냄새.
어, 근데 토냄새, 토냄새 나요.
아니, 진짜 말할 수 있는데 처음에 우동이 사료맛 나다가 갈수록 음식물 쓰레기맛 나다가 진짜 이 세상에 있는 음, 아니, 있는 냄새가 아닌 것 같아. 자, 이거 초록색
더 먹을까? 하나, 둘, 셋.
벌칙이라도 앞전에 맛이 너무 강해서 약하다.
진짜 맛있는 맛이야. 좋대.
뭔데?
이게 수박 맛이었어.
수박 맛이라고 이게? 수박 껍질 맛 아니고? 요거부터 밑에 거부터 먹자.
하나, 둘, 셋.
아마도 maybe.
막 이상한 맛은 아닌데 나한테. 무슨 맛이야?
몰라.
모르겠어? 볼까? 물음표, 물음표, 물음표가 있는데?
야 잠깐만, 그리고 나 방금 보면 안 될 거 봤는데 이거 귀지 맛이다.
아, 근데 남은 게 귀지잖아. 더 털.
귀지가 더 토할 것 같아요. 저 먹어봤는데 일본 가서.
자, 하나, 둘, 셋. 먹어.
<laughs>
이게 제일 심해. 이게 제일 심해.
나, 나 짬뽕 먹으면서 땀 안 흘렸거든. 근데 나 지금 땀을 <laughs> 이 귀지 맛이지.
이게 귀지 맛이었던 것 같아. 적혀져 있는 건 귀지 맛이었어. 썩은 달걀 맛이 없었던 것 같던데.
진짜 나도 이거 만든 사람들 내가 봤을 때 먹어보신, 아 먹어봤을라나? 이거 근데 약간 근데 친구들 골려먹기용으로는 좋겠다.
그치.
자 여러분, 오늘 아 간단하게 이렇게 어, 해리포터 젤리 랜덤 맛 뽑아봐서 먹어봤는데 추천드립니다. 구토맛 젤리, 기지맛 젤리 누구 먹이고 싶은 사람 있으면 꼭 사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꼭 드세요.
자, 아무튼 여러분 저희는 다음 또 이렇게 둘이 같이 한번 또 찍고 다음에는 또 맛있는 거 혹은 아니면 신기한 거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다들 좋은 밤 되시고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